의수 감독님이 일월까지는 분명히 이랬어요. 기다려라. 너가 무조건 타게 하겠다. 자기가 안 타는 한이 있어도 너를 태우겠다. 이월 이십사일쯤 전화가 왔습니다. 내가 타야 될 것 같다. <laughs> 아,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전 팀을 창단하게 된 거죠. 네, 안녕하세요. 로아르 레이싱팀 감독 겸 선수 서주원입니다.
로아르 레이싱팀 선수 이찬준입니다.
한 스물둘, 스물, 아, 스물한, 네, 둘, 셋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또 최연소 아닌가요? 지금? 그래서 기대가 많습니다.
최연소 타이틀이란 게 그렇게 많이 뭐 신경 쓰진 않고요. 그럼 뭐 최연소든 나이가 제일 많든 뭐 서킷에 들어가면 다 똑같은 드라이버이기 때문에 그냥 실력으로만 보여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최연소 우승까지 하면 좋겠습니다. 이찬준 선수를 알게 된 거는 이제 카트 때 제가 카트장에서 쭉 지켜보는 도중에 찬준이를 알게 됐고요. 그러면서 이제 이찬준 선수 드라이빙을 보고 굉장히 뛰어난 선수인 게 전 직감으로 알았어요. 처음 제가 찬준이를 가르쳤을 때 그거를 정말 즉각적으로 반응해서 시도해본 사람이 찬준이가 처음이었거든요. 얘는 찬준이는 정말 나중에 빠른 드라이버가 될 수 있을 것 같다. 네, 그래서 꼭 찬준이를 좀 현재 프로팀에 있는 그 선수들과 같은 기량으로 일 년 만에 올리고 싶은 욕심에 제가 영입을 했습니다.
어, 첫인상 되게 날카로웠어요. 되게 약간 다가가기 약간 두려웠는데 한 두 번째 정도 만났을 때 기억을 하는데, 초등학교 오 학년 때 파주에서 이제 피노 카트에서 타고 있었는데 이제 주원 형이 왔었어요. 그때까지만 해도 이제 주원 형은 인디고에 올라가 있는 상태였고,
아, 정말 그때 지금도 찬준이는 솔직히 고등학교 삼 학년 열아홉 살에 비해서 지금도 동안이에요. 동안이잖아요. 근데 그때는 진짜 저는 진짜 애기인 줄 알았어요. 완전 피부가 하얀색보다 더 하얀색에다가 핑크색 홍조까지 있는 거예요.
아, 상상도 못했죠. 그때까지만 해도 케이에스에프에서도 일 등 했다고 몇 번 기사가 많이 올라왔잖아요. 같이 탈 수 있으면 정말 좋겠다라는 생각만 하고 있었고 같이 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은 한 번도 해본 적 없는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올해, 오늘은 정말 잘했다 생각해요. 첫 주행이거든요. 아예? 첫 주행인데 어쨌든 중, 중위권에서 조금 밑에니까 굉장히 잘한 거 아닌가요? 의수 감독님이 일월까지는 분명히 이랬어요. 기다려라. 너가 무조건 타게 하겠다. 자기가 안 타는 한이 있어도 너를 태우겠다. 이월 이십사일쯤 전화가 왔습니다.
내가 타야 될 것 같다. <laughs> 아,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전 팀을 창단하게 된 거죠. 저는 완전 환영하죠. 네, 작년에 제가 왜 힘들었는지 다시 한번 선수로 복귀를 하시면서 더 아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같은 그런 선수인데 같이 이렇게 같은 리그에서 경쟁한다는 건 전 상상도 못했어요. 제가 그 스무 살, 열아홉 살, 스무 살짜리가 이 클래스에 들어와서 대한민국 그래도 최고의 클래스에서 같이 경쟁을 하니까 제가 이제 이렇게 떨어져 나가야 되나 <laughs> 이런 생각도 들고요. 뭐.
작년까지만 해도 장현진 선수분은, 선수님은 저는 되게 감히 바라볼 수는 없는 <laughs> 그냥 그런 분이었는데 이제 여기 올라온 이상 뭐 서킷 내에서는 동등한 라이벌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올해 백미러로 봐야지. 로아르 레이싱 팀의 이미지는 일단 센세이셔널 해야 돼요. 저희는 정말로 열아홉 살 그리고 스물일곱 살 선수 겸 아, 감독 겸 선수. 그래서 굉장히 뭔가 센세이셔널 해야 되고 뭔가 혁신적이어야 되고 드라이빙 또한 뭔가 기존과 다르게 저는 가고 싶어요. 그래서 오늘도 이찬준 선수에게 주문을 했던 게 새로운 스타일로 차를 만들 거다. 네, 좀 이런 게 있었, 있었습니다. 저희 엑스타요. 왜냐하면 엑스타에 일단 어린 선수 두 명이서 영입이 됐기 때문에 그 엑스타 레이싱 가장 좀 신경이 쓰이는 건 사실입니다.
재현이 형이요.
음.
저번에 심레이싱 할 때 제 뒤에 계셨잖아요. 근데 와, 상당하게 흔드시더라고요. 잘 흔, 와, 되게 잘 흔드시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실제로 배틀하면 할 수 있다면 좋겠지만 배틀하면 진짜 엄청난 경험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팀 목표는 올해 팀 챔피언십 일 위는 갖고 오고 싶고요. 저는 이제 이 년 차니까 챔피언 해야죠. 찬준 선수가 올해 podium 한 번 안 드는 거 저는 그렇게 좀 소박하게 잡고 있습니다.
저는 podium 한 번도 있지만 저는 뭐 시리즈 십 등 안에 들 수 있으면 그걸 일단 목표로.
일단 이름부터 매력적이지 않나요? 제일 재밌지 않을까요? 그냥 팬들이랑 소통을 하더라도 저희 팀이 가장 재밌을 거라 생각해요. 이렇게 큐티한 선수와 패기 넘치는 서주원 감독 겸 선수, 사람들이 굉장히 영한 드라이버 두 명이서 뭔가 파란을 일으키는 거를 좀 봤으면 좋겠어요.
어리기만 한 게 단지 뭐 노련미가 없고 사고만 친다 뭐 그런 이미지보다는 어린데도 빠르고 경험이 많은 것처럼 느껴진다. 슈퍼레이스에서 보여줄 수 있구나. 팬분들이 그렇게 느꼈으면 저는 좋겠습니다.
이번 연도에 이제 이찬준 선수랑 제가 듀오로 같이 활동을 하게 되는데 개막전 때는 무관중이지만 나중에 혹시 관중이 열린다면 많은 팬분들 그리고 많은 분들 오셔서 저희 로아르 레이싱팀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제가 예상 밖으로 들어오긴 했지만 어, 지금 주원 형과 저와 저희 팀원들, 로아르 팀원들과 함께 열심히 노력하고 더 빨리 성장해서 올해 좋은 모습 보여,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